나한테 질문하거든. 제가 본인이 성공을 하고 싶대. 성공을 안 하고 싶은 사람도 많거든. 근데 굳이 성공을 하고 싶대. <laughs> 그럼 내가 이렇게 요약해서 알려줘. 근데 그 친구들은 나한테 기대하는 게 어떤 굉장히 특별한 것들을 뭔가 줄 거라 생각을 하나 봐. <laughs> 근데 내가 주는 것이 뭐 일기를 써라. 뭐 근데 이게 굉장히 깊은 뜻이 있다는 것까지 인지를 못하는 것 같아. 다른 사람들도 이런 걸 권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거든. 근데 요즘 유튜브만 봐도 막 나오잖아. 한 육 개월에 또 만나. <laughs> 내가 물어봐. 그래서 넌 그 중에 하나는 해봤니? 안 해봤대. 그냥 안 할 사람들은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. 그냥 따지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. 나는 웬만한 것들은 다 하라는, 하는 편이야. 성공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아침에 찬물로 샤워하라고 하는 것도 예전에는 내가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<laughs> 했는데 내가 변했나 봐. 하잖아 지금. 뇌가 깨워지는 것 때문에 하는 건데 때때로 나도 변하는 것 같아. 예전에는 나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들이 지금은 받아들여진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마 내가 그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내가 얻은 게 많기 때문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나처럼 해보고 얻어본 사람은 그 다음 게 두렵지 않고 이게 힘들지 않거든. 근데 이건 하나는 해봤으면 좋겠어. 하나만 하면 그 두 번째, 세 번째는 어렵지 않아. 뭐든 뭐든 하나를 잃어보면 두 번째, 세 번째는 좀 쉽거든. 어, 자기관리, 자기계발. 요즘은 사람들 많이 하긴 하잖아. 근데 나는 일기 쓰기를 제일 먼저 시작하지 않았나 싶어. 그거는 한 십 년 넘었으니까. 일기를 쓰면서는 나는 진짜 많이 변했어. 엄청 많이 변했지. 그렇다고 처음부터 내가 일기를 매일 쓴 건 아니야. 나도 매일매일 까먹었지. 그래서 일기를 정상적으로 매일매일 쓰는 과정이 다양했지. 처음에는 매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그마한 수첩으로 바꿨고, 그러다가 어플로 바꿨고, 지금은 이제 습관이 아예 자리가 잡혀서 아침에 새벽에 가장 맑은 정신에 써. 자필로 쓰지고. 예전에는 일기를 내가 왜 쓰는지를 잘 몰랐거든. 맹목적으로 썼어. 그냥 쓰라니까. 근데 쓰다 보니까 아, 일기에 내가 써가는 것들이 현실화가 되는 걸 느꼈고, 여러 가지에 도움이 되는 것도 많이 느꼈고 해서 하라고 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해서 써봤어, 막연하게. 근데 내가 그걸 첫 번째 성공을 하고 나서 완벽히 느꼈어. 이걸 왜 하라고 하는지. 이게 성공하는데 굉장히 우여곡절이 있고 이게 위기가 많이 찾아와. 하루도 빠짐없이 한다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거거든. 내가 이렇게 꾸준한 사람이구나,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자존감도 좀 올라가고, 아, 내가 이거 할 수 있을 정도면 다른 거를 못할까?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한 거를 이렇게 보잖아. 마지막에 쓴 거 말고는 다 이뤘더라고. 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다고 나는 봐. 그게 진짜 어려운 일이긴 하거든. 일기가 주는 힘을 이제 알게 된 거지. 그래서 지금은 일기를 쓸 때 많이 즐겨. 아, 내가 오늘 이 쓰는 일기 한 줄이 결국 나한테 현실로 될 텐데 한 줄 한 줄 정성스럽게 써야 되겠다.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일기 쓰는 시간이 약간 설레인다고 해야 되나? 쓰면서 지금은 좀 많이 행복해. 일기에 좀 다양한 내용들을 또 넣거든. 어, 되게 다양한 피드백을 좀 수용했던 것 같아. 뭐 어떤 사람이 일기를 쓸 때 네가 고칠 점을 매일매일 써라. 매일 각인을 시켜라.
그럼 이걸 고쳐서 또 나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쓰면 어떤 상황에 가서도 아, 지키지 못할 약속은 아예 하지 말자, 약간 이렇게 되는 거. 그래서 처음엔 일기에 고쳐야 될 점들을 많이 썼고 너무 도움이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막 유튜브 보면 그렇잖아. 백억 자산가, 천억 자산가 막 이러면은 하는 것 같잖아. <laughs> 그런데 일기를 쓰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. 누군가도 그걸 이룬 사람이 있잖아. 그리고 내가 일기를 쓰면서 이뤄봤어. 그랬더니 가능하겠더라고. 그걸 써보니 내가 삼 년 전, 오 년 전 일기를 이렇게 들춰보면 와, 그새 그걸 내가 또 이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일기가 주는 힘이 엄청나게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기는 진짜 강추하고, 그리고 여기서 이어져서 이제 내, 내가 명상을 한 지가 좀 오래됐어. 그래서 이게 사연이 많은데 유별나다 무슨 그런 거를 하냐 별 오해를 다 받았던 것 같아. 근데 결론적으로 나는 명상은 살려고 했어. 살려고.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그때는 견뎌내야 됐으니까 어제 감정이 이어지는 게 너무 힘든 거야. 어제 힘들었던 게 술을 마시면 잊혀질 줄 알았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이거를 반복하면서 내 힘든 감정을 비워내는 뭔가 쓰레기통이 필요한데 사람한테 하면 문제가 항상 되더라고. 그 사람한테 내 힘든 걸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도 힘들고 그 사람이 해주는 이야기를 듣는 나도 힘들고, 그럼 이것 또한 스스로 해야 되겠지라고 선택한 게 이제 명상이었는데 스스로 이제 비우는 거지. 내가 왜 이렇게 힘들었지? 아, 내가 이런 부분들이 좀 취약하구나. 그럼 이걸 어떻게 좀 바꿔볼까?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명상에 좀 도움을 많이 줬고, 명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약간 시각화 명상 같은 게 있어. 아무것도 그려지지가 않는 거야. 근데 일기를 쓰면서는 그게 그려지기 시작을 했어. 예를 들어 뭐 부모님이 나를 통해 했던 감동이라든지 그걸 써놨더니 나한테는 좀 원동력이 되는데, 명상할 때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더 쉽게 시각화가 되고, 아, 그럼 난 이 감정을 더 느끼려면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게 덜 힘들더라고. 막 가끔 막 나는 왜 이렇게 계속 뭘 해야 되라는 생각이 들 때 진짜 주저앉을 때가 있었는데, 그냥 그런 나를 보고 행복해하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생각도 하나의 힘이 됐고, 일기가 명상으로 이어지는 부분도 있더라고. 그래서 시각화할 때도 일기에 썼던 걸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보거나 일기에 썼던 걸 나는 행동으로도 가보기도 하거든. 내가 막 정말 사고 싶은 건물이 있거나 이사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보거나 일기에 썼던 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좀 시각화하는 거, 이건 진짜 많이 도움됐던 것 같아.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간다든지 이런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과 같이 함께하는 경향들이 있거든. 알람을 맞춰놓기도 하지만 지칠 때는 어, 내 이걸 한다고 뭐가 바뀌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도 자꾸 동기부여를 주려고 나보다 나은 사람들을 계속 만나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내가 이런 걸 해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바뀌더라고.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이 주파수가 맞는 사람들이 서로 알아보는 시기가 오더라고. 근데 이게 이십 대나 삼십 대는 그냥 넘어갈 수 있겠지만 사십 대는 굉장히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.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스스로 도움되는 거. 저 사람이 나한테 큰 도움을 주지 않아도 나 혼자 스스로 도움 받았다고 느껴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거든. 그래서 뭐 그 밖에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이런 걸 하나하나 뭐 매일은 안 해도 돼. 근데 하려는 노력까지만 있어도 나는 굉장히 성공한다고 보거든. 그 성공이라는 게 뭐 뭐 굉장히 큰 성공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면 성공한 거 아니야? 내 어제보다? 남들 어제 말고. <laughs> 나는 그런 사고를 좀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비교를 나랑 하니까 뭐든 하나씩 한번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보는 걸 추천을 하지.